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드번호 삼구삼이일공 토마토 시스템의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마토 시스템은 이제 십일 퍼센트 상승한 칠천오백구십 원에 마감되는 모습이었고요. 어, 거래량은 칠백삼십만 주가량 발생이 되면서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계속해서 급감하는 가운데 주가도 약세 흐름들을 보였었는데, 오늘 평소보다 거래량이 급등한 가운데 반등에 좀 성공을 하면서 그동안에 좀 이어왔었던 이 하락 추세에서도 다소 좀 벗어나면서 추세 전환까지도 좀 모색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는 오늘 상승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토마토 시스템의 어떤 이제 주요 재료라고 할 수 있는 모멘텀을 체크를 좀 해보게 되면 비대면 진료 어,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뭐 의료, 즉 원격 진료나 이런 부분에 따른 수혜주이고, 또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분 투자를 하면서 어, 관련 수혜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는데, 공교롭게 이 두 가지 모두 어, 이재명 대통령, 즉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 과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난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 이제 후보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첫 번째 공약이 투자에 백조 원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어, 밝히면서 일 호 공약이기도 했었죠. 그만큼 이, 이쪽에 힘을 싣는 어, 그런 이제 정책들이나 어, 이런 이제 부분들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 관련된 어떤 이제 종목들이 대표적인 이재명 정부의 관련 수혜주로 분류가 되면서 어, 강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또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도 역시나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원격 의료, 비대면 의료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의 공약으로 제시를 했었죠. 관련 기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찾아보게 되면 이제 비대면 진료나 이런 것들이 제도화가 성큼 다가왔다라고 합니다. 십팔 세 미만 육십오 세 이상 초진 허용을 추진한다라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나왔었던 부분이고, 전진숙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의료법 개정안 발의를 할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던 거죠. 비대면 진료를 제도화하는 것이 하나의 좀 공약이었고, 비대면 진료를 허용을 해서 의료의 접근성을 개선한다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민주당은 이, 대도, 어, 이 대통령의 공약 수준에서 비대면 진료 제도화를 추진을 하고 대면 진료를 보완하는 수단으로 접근한다라는 방침, 어, 이런 이제 부분들을 밝히고 있는데요.
아, 결과적으로 이제 비대면 진료나 이런 부분들이 제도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하나의 이제 또 이재명 정부의 대표적인 또 정책이 될 가능성, 추진하는 정책이 될 가능성이 크죠. 지금 시장에서 보면 이제 정부 정책 수혜주들이 강한 어떤 수급이 유입이 되면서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토마토 시스템이 보유하고 있는 두 가지 재료, 두 가지 어떤 모멘텀 모두 이재명 정부의 어떤 정부 정책 수혜주로 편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관련된 어떤 이제 이슈들이 시장에 좀 쟁점이 되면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거든요. 보시면 심플랫폼은 오늘 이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었고, 크라우드웍스도 오늘 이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들이었고, 사이냅소프트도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비큐에이아이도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하면서 대부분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급등 흐름들을 나타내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토마토 시스템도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어떠한 지분 투자나 이런 부분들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에이아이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흐름 속에서 어, 토마토 시스템도 어, 그 흐름들을 장중에 좀 타는 아, 모습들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오늘 장 초반에는 이 이슈 때문에 어, 상승 탄력을 좀 보였죠. 어, 이천이십오 년 기능성 게임 제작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다라는 어, 이 이슈가 장 초반에 부각이 되면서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어, 상승 출발하는 아, 그런 이제 계기가 됐었고, 오후 들어서 급작스럽게 또 상승폭을 어, 확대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있었는데, 오후에는 이 관련된 어떤 종목들이 강세 흐름들을 보이는 가운데 토마토 시스템도 오후 들어서 이제 상승폭을 한 열두 시 넘어서 이제 상승폭이 확장이 됐는데, 그때는 좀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흐름들을 타지 않았나라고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봉 흐름들을 보게 되면 장 초반에는 오늘 기능성 게임 제작 지원 사업에 최종적으로 선정됐다라는 소식에 장 초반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들을 보이다가 열두 시 이후부터는 에이아이 관련 이제 산업들이 상한가도 들어가고 급등세를 나타내면서 토마토 시스템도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그 흐름들을 같이 좀 타고 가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였고, 이후에는 상승폭이 좀 일부 반납되면서 좀 마감이 됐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강하게 매수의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들이 있는 만큼 오늘 이후에도 추가적인 어떤 상승 탄력을 보여줄 가능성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기술적인 흐름들로 보게 되면 이전에 이렇게 좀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했던 어떤 이제 가격대가 한 육천오백 원대 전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천오백 원대 전후로 저항을 강하게 받거나 또는 돌파 이후에 빠르게 또 이탈하면서 전반적으로 저항으로 좀 인식됐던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가격을 지난 이제 사월 달에 뚫어버린 거죠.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토마토 시스템이 이 육천오백 원대를 강하게 돌파한 이후로는 이후에 내려올 때는 이 육천오백 원대가 강력한 어떤 지지선으로 좀 작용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상승이 중요한 건 지난 이제 사월 달에 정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오늘 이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는 그런 이제 의미 있는 상승 흐름들을 만들어냈다라는 점에서 이제 조정을 좀 마무리하고 새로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시발점, 초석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어떤 패턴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기서 이제 바닥을 한번 찍고 반등을 주고 한번 눌렀다가 돌리는 이런 이제 쌍바닥 패턴 흐름들 속에서 반전형 패턴, 하락을 마무리하고 추세를 돌리는 반전형 패턴까지도 만들어지는 또는 완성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단기적으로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출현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 한 칠천 원 정도 자리, 이런 자리가 강력한 어떤 지지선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고, 이 차 지지선은 역시나 이제 육천오백 원대 구간이 이 차 지지선으로 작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으로 이제 이십일선이나 이런 부분들, 이평선의 저항들을 다 돌파를 해버렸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 오늘 이제 팔천 원대 부근에서 어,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꼬리를 좀 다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이었는데, 오늘 상승을 통해서 이 팔천 원대 일 차적인 어떤 매물 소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곧바로 상승 흐름들을 이어가면서 매물 소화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템포 쉬어가면서 저점을 다시 한번 다지고 다시 한번 더 이 전고점 돌파 시도나 이런 것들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죠. 아, 중요한 건 이제 이 종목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재료와 비대면 진료라고 하는 이재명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되겠고, 증시에서 제일 좋은 재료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정부 정책 수혜주만큼 좋은 재료는 없을 겁니다. 최근에 이제 증시에서도 정부 정책 수혜주 쪽으로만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에 아, 토마토 시스템이 다시 한 번 더 이 정부 정책 수혜주로 이 두 가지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상승폭을 좀 확장해 간다면 충분히 전고점 돌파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한 번 더 이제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 팔천 원대를 좀 넘어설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주목해 보시면 되겠고, 반대로 좀 조정을 보인다 그러면 칠천 원대, 육천오백 원대에서는 좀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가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수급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팔만 오천 주가량 매수 흐름들을 보여줬었고요. 오늘 이전부터 한 사 일 연속 외국인들이 꾸준히 순매수에 들어오면서 상승을 좀 주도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오늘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매수에 들어오는지도 상당히 좀 중요, 주목해 볼 만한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이십 주선에서 지지를 받고 또 육십 주선까지 오늘 돌파가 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도 현재 이런 어떤 포인트들, 이제 육천오백 원짜리나 이런 자리가 쉽게 무너질 자리는 아니다라고 보여지죠. 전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 돌파가 됐던 자리, 지지가 되는 자리. 그래서 육천오백 원대나 이런 자리에서 가격적인 지지, 그리고 이평선의 어떤 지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천오백 원 아래로 빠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계속해서 조정 시에는 좀 이런 구간에서는 지지를 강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천 원대나 이런 때 위로 주가나 이런 것들이 도달 이후에 돌파까지 이루어져서 안착이 된다면 이후에는 전고점 구간까지도 상승폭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는 만큼 현 시점에서는 이 팔천 원대 돌파 여부가 중요한 어떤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향후에 비대면 진료에 대한 어떤 제도화 이런 부분들, 그리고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향후 국내 증시에 또 상장이나 이런 것들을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어떤 상장 가치나 이런 것들이 높게 형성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더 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상승 흐름들을 보여줄 수가 있고, 또 그 흐름들 속에서 토마토 시스템도 테마의 흐름들을 같이 또 타고 가는 그런 이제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이렇게 토마토 시스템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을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실시간 뉴스들 공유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또 주정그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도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일전에 저희가 이 공부방에 올려드렸던 어, 관심 종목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 지난 유월 이일 날 올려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있습니다. 어, 지난 유월 이일 오후 세 시 칠 분에 올려드렸던 어, 부분이 되겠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기준 가격을 칠천 원으로 어, 잡아드려서 올려드렸는데, 올려드린 날이 바로 이날입니다. 유월 이일 오후 세 시 칠 분에 칠천 원의 관심가로 올려드렸던 부분들이고, 이후에 상승 상승 상승하면서 단 삼 일 만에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 파동을 만들어줬고요. 이후에도 주가나 이런 부분들의 흐름들이 여전히 살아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종목도 역시나 대표적인 퓨리오사 관련 정부 정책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같은 날 뒤이어서 올려드렸던 유월 이일 날 오후 세 시 십칠 분에 올려드렸던 이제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이 되겠는데, 이 종목도 이제 기준 가격을 이천육백구십오 원에 올려드렸거든요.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이제 강력한 어떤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되면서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고, 이후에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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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면서 이날 한때 상한가에 육박하는 그런 이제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단 사 일 만에 삼십삼 퍼센트의 상승 파동 등을 연출을 해주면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지난 유월 십일에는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오만 천오백 원에 삼 단계 신호가 발생이 됐다라고 해서 검색식에 포착돼서 올려드렸는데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강력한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됐죠. 그래서 이날 이제 종가 무렵 세 시 십사 분에 올려드렸고, 기준가는 오만 천오백 원에 올려드렸던 모습인데, 이후에 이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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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하면서 한 육 거래일 만에 약 삼십육 퍼센트의 상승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올려드린 종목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십 퍼센트 이상 상승 파동 나온 종목들만 이제 추려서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이렇게 좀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올려드릴 수는 없고 하루에 많아야 한두 개 정도 올려드리고 있고 없을 때도 어 많이 있는데요. 물론 여기에 올려드리는 종목이 백 퍼센트 다 수익이 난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다만 이렇게 강력한 매수 신호가 뜨는 종목들, 그리고 뭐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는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들을 추려서 한두 개 정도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수익이 날 수는 없지만 성공 확률이나 이런 것들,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 그러나 뭐 종목 선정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어려움을 어, 겪고 있는 분들, 그래서 손실이나 이런 것들, 이 좋은 장에도 손실이 좀 반복되고 계시다라고 하신다면 저희가 올려드리는 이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는 검색식 종목이 조금이나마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은 이제 누구나 입장을 가능하신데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면 이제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채널 입장 신청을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